개척교회를 살리는 예, 들어와 주일 총회에서 진행하는 예배 헌금으로 오늘 예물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우리 각 가정의 가언들을 우리 가지고 작품 활동을 조금 해보고 우리 다음 주에 미션 축제를 준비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우리 오늘 간단하게만 우리 태영아 메시지 같이 나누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조금 아픈 아이들, 우리 이세반 지난주 전멸이었다가 오늘 그래도 회복하고 많이들 오셨는데요. 오늘도 중요한 예, 언약 안에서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예배를 보면서 태영아부 어, 사역자께서 지금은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여러 번 했는데, 예, 사실 엄마들이 너무 떠들고요. 또 하나는 아이들에게 이것들을 전달하는 것에 대한 게 못하시는 게 아니라 인지가 좀 안 돼 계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앞에서 전체를, 교회를 조금 더 영육간에 들어야 될 것들, 해야 될 것들을 집중하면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사실은 오늘, 어, 오늘 있는 이 성경 구절 가지고 다음 주까지, 다음 주 우리 미션 축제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가언 안에 우리가 어떻게 마땅할 길을 세워놓을 것인가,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 같이 좀 나누고 싶어서요. 어, 길어요. 근데 후딱 그냥 한번 제가 읽을게요. 성경 읽어줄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뭐 오늘은 요 한 절만 여러분 이렇게 깊이 곱씹으셔도 어, 우리가 가까이 가야 될 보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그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라. 굉장히 패턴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보이십니까? 바울 서신답지요. 뿐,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자, 일 도씨 온도를 올리자. 제가 오늘 우리 활동이 있어서요.
자, 일 도만 올리자. 어, 최근에 제가 어, 어, 지난주에 우리 교사들 포럼하면서 한 질문을 했는데요. 방송에서 혹시 보셨나요? 제주도에 있는, 제주도에 있는 어느 한의원이 그 앞에 불이 많은 부부들이 텐트 치는 거 보셨나요? 예, 그 탤런트 부부가 텐트 치러 가서 방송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한의원이 뭘까 했는데, 뭐 우리 교회에 또 우리 지인들 중에도 거기 가시는 분들이 있다 그래서 원리가 뭘까? 왜냐하면 저 그냥 방송에서 봤을 때는 너무 평범해 보이는 그냥 의사 아저씨였, 한의사였거든요. 비법이 뭘까 했을 때, 어, 결국은 거기도 엄마들의 자궁의 온도를 우리가 무슨 냉하다 이런 얘기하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우리 아가씨 때에 예, 미니스커트를 입고 예, 오토바이 타고 막 한겨울에 막 다니는 아가씨들 보면 아우 저 큰일 날라고, 아 어쩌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눈에 보이는 거하고 굉장히 다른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예, 따뜻하게 입어도 냉한 사람이 있고요. 실제로 열이 많은 사람이 있는데 이 온도 일 도를 올리는 것이 결국은 예, 아기가 그냥 툭 들어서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걸 다 해도 아기가 안 들어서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이제 일 도가 얼마나 크냐면요. 삼십육 도에서 삼십칠 도 되면 암이 없어진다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삼십팔 도가 되면 병원을 가고요. 삼십팔 점 오 도, 삼십구 도가 되면 사십 도가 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인간에게 있어서 온도의 일 도가 올라가는 것은, 제가 오늘 아침에 저희 목사님 출근, 쉽게 말하면 출근이죠. 교회 아주 일찍 나가시거든요. 이제 제가 막 준비하면서 목사님 온도를 일 도 올리세요 이러니까 저희 목사님 딱 하는 얘기가요. 그 얘기를 일 도 올려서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제가 오늘 정신이 못 드는 거예요. 예. 제가 주일 아침에 출근하는 목사님에게 항상 말하는 게, 여보 차키, 휴대폰, 이걸 꼭 얘기해요. 왜냐하면 휴대폰을 안 들고 가서 돌아오거나 제가 갖다 주거나 이게 이제 경험상 제가 많겠죠. 그래서 목사님, 오늘 목사님이 일 도를 올리셔야 돼 했더니 그 말을 일 도 올려서 해주면 안 될까? 그러는 걸 듣고 아 진짜 정말 한 대 맞은 느낌이라서 제가 그 이후로 준비하는 내도록 회개하는 심령으로, 예, 우리가 위에서 해주는 소리도 그 상대에게는 차갑게 느껴질 수 있죠. 근데 이게 스타일하고도 되게 연결이 돼요. 제가 엄마들하고 상담하면서 그런 얘기 하거든요. 본인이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사셨으면 기본적으로 차가움을 탑재하고 계신다는 걸 아셔야 된다고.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십니까? 예. 이 차가움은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원래 그래요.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은혜 받고 치유받는 내용이 없다, 제가 그랬지요. 그 안에서 우리가 뭔가 이루어가는 것. 그런데 오늘 저는요, 이 일 도씨를 옮기는, 올리는 것을 어디까지 올려야 되냐면요, 예, 그냥 우리가 올려 이러면 이것도 숙제예요. 이게 올라갈 우리만의 다른 근거, 세상에서 말하는 근거 말고 좀 온유하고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공감해주는 게 중요한 이거 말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앞에 집사님 앞에 우리 오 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지난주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하신 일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어요. 자, 공통적으로 지금 나오죠. 육 절에 죽으셨도다. 팔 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뒤에 보여주시겠어요? 십일 절에 가니까요, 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굳이 강조했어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 하나님이 하늘 보좌를 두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래서 영원히 함께하게 하는 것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예요. 이게 사랑이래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해방을 받았어요. 상태가 바뀌었어요. 자유함이 왔어요. 신분이 바뀌었어요. 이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평안함의 길을, 예. 오늘 마지막 절에 뭐요? 자, 이게 우리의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그냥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지금 말미암아가 몇 번 쓰이지요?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위에 한번 다시 돌려주시겠어요? 오 절의 시작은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 때문에, 복음 덕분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 때문에 우리가 달라져야 될 의무 아니에요. 복음 때문에 달라져야 되는 건 기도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마음을 더 다잡아야 될 것 같고, 우리가 이렇게 되면 의무가 가득한 신앙생활을 전달하게 돼요. 아이들에게. 아, 의무는 있죠. 당연히 실력을 키워야 되고 공부를 해내야 되고 학교생활 성공해야 하고 사랑받는 아이 되어야 하고. 그런데요, 성경은 그 얘기를 사실은 하고 있지 않고 그 사랑 때문에 그 일이 되어지게 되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돌아갈 곳이, 우리가 다시 회복할 곳이, 예. 천국이 왜 천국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만 경험할 수 있어서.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오늘 많이 갔네요. 본당이 오늘 뉴스가 엄청 짧아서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요. 우리 오늘 메시지 이렇게 맺을 건데요. 그것 때문에 엄마의 상태를 바꿔주세요. 문제가 없지 않은데 우리 상태를 바꾸고 갑시다. 갈등이 없지 않은데 우리 상태를 바꾸고 갑시다. 그 온도를 올리되 내 상태를 바꾸는 것에서의 가장 근본된 하나님 사랑 때문에 어떤 것들을 올릴 거냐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의 온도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안 해도 되는데 합시다. 안 가도 되는데 갑시다. 왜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열정들의 온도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마지막 한번 기도할게요. 기도하고 우리 강화 작업할 건데요. 어, 제가 그냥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 음, 기도 다 같이 한번 하고 우리 필요한 거 말씀 나누는 작업 했으면 좋겠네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인하여 우리에게 임한 자유함과 놓임과 치유됨과 해방과 어, 그 안에 있는 평안과 즐거움, 그 비밀을 알고 찾고 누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엄마가 되기를, 우리 아이들에게 본이 되는 아빠가 되기를, 그 안에 있는 그 깊은 능력과 힘 때문에 열정과 세상에 알지 못하는 희열을 찾게 되는 생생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어떤 전염병, 안전사고, 질병, 영적 문제가 우리 아이 손대지 못하도록 지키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 오늘 헌금 위원해준 우리 하성의 인생 주의 손에 붙잡으사 일평생 주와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렘넌트로 자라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